밥 먹고 덥다면 위장열 폭발 신호. 자세한 내용은 설명에 정리해 두었어요. 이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밥만 먹으면 유독 얼굴이 확 달아오르고 식은땀이 줄줄 흐르시나요? 이건 단순히 음식이 뜨거워서가 아니라 당신의 몸이 보내는 아주 위험한 경고 신호일 수 있습니다. 한의학에서는 이걸 바로 위장열이라고 부르는데요. 말 그대로 위장에 불이 꽉 차 있다는 뜻입니다. 마치 뱃속의 냄비가 24시간 내내 펄펄 끓고 있는 상태랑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심하면 양치질을 해도 입냄새가 썩은 내처럼 나고요. 위장의 열이 음식을 너무 빨리 태워버려서 밥을 먹고 돌아서면 금방 또 배가 고픈 가짜 식욕의 늪에 빠지게 됩니다. 도대체 왜 내 속에 불이 난 걸까요? 잦은 음주, 맵고 기름진 야식, 그리고 스트레스가 위장에 기름을 붓고 불을 지르는 주범입니다. 혹시 어젯밤에도 치킨에 맥주 드시지 않으셨나요? 더 무서운 건 이 열기가 위장에만 머물지 않는다는 겁니다. 열은 위로 올라가는 성질이 있어서 얼굴로 치솟아 잘 낫지 않는 턱 여드름과 붉은 안면 홍조를 만들어냅니다. 이 불을 끄려면 당장 매운 음식부터 멈추셔야 합니다. 대신 양배추나 오이처럼 수분이 많고 성질이 차가운 채소를 위장 소화기라고 생각하고 매일 챙겨 드세요. 위장열 방치하면 만성위염으로 이어집니다. 오늘부터 속을 시원하게 식혀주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